유명한 신방동 루바 썬팅.
아, 이게 진짜 썬팅이구나. 야, 이거 아이템 좋아요. 오, 되네. 아주 좋아요. 썬팅은 버텍스 신방점 갑니다. 우선 오늘은 시에나 전면 유리 때문에 잘못돼가지고 다시 오신 손님이 있어요. 뭐 친한 동생인데 다시 썬팅을 다시 하는 이유가 궁금해가지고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앞에 유리가 운전할 때 지글지글 이렇게
자글자글?
울렸다고 해야 되나?
그쵸, 그쵸.
장거리 운전할 때 멀미가 많이 났어요.
오바이트?
예, 오바이트는 안 했는데 멀미가 좀 나가지고 단거리 갈 때 상관없는데 장거리 갈 때 멀미가 심하게 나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앞에 너무 자글자글하게 보여갖고 AS센터 갔는데 뭐 썬팅 불량인지 유리 불량인지 가서 판단한다고 유리 썬팅 제거하고 필름 제거하고 보니까 타고 한 2, 3일 정도 탔는데 아, 유리는 이상이 없다.
필름. 이상이 없다.
아, 그래서 썬팅이 문제라.
문제다.
그래서 제가 여기
이거 근데 왜 가지고 다니세요? 필름? 뺀 거?
이거 거기서 그 검사 한번 해야 된다고 서비스 센터에 가서 보관하라고 했는데 뭐 나중에 확인하더니 이제 폐기하라고 해가지고.
서비스에서? 가지고 오셨구나. 가지고 왔구나.
네, 그래서 이거 보던 불량 좀 확인 좀 해달라고.
아, 그치, 그치. 근데 이거는 영업사원이 해준 거 아니야?
전문가이시니까.
서비스로?
그렇죠. 영업사원이 해줬죠.
영업사원한테 한마디.
영업사원 뭐 처리는 잘 해주셨어요. 처리 깔끔하게 해주셨고 뭐 자기가 아신 데 있으면은 가서 하라고 하길래 제가 뭐 여기 유명한 오래전부터 뭐 알고 있었지만 유명한 신방동 루바 썬팅 사장님이 저는 천안 1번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좋아요. 멘트 좋아요.
제 차를 벌써 3대째 맡기고 있어요.
<laughs> 그렇죠.
네, 그래서 무조건 여기로 달려왔죠.
잘했어요. 완벽한 시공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도요타 시에나 차량이 들어왔는데 이 차는 지금 썬팅이 되어 있었어요. 되어 있었는데 영업사원이 차 출고할 때 썬팅을 해준 것 같더라고요. 서비스로. 근데 차주분이 아, 눈이 아파갖고 오바이트 나온다고 막 어른거리고 막 그런다고 해가지고 다시 이제 재시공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오늘은 나만의 방법, 나만의 썬팅 스타일, 아무나 못하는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우선은 뭐 밖에서 이면지 까고 막 물 뿌리고 막 이런 거 말고 깔끔하게 수축 깔끔하게 하고 이제 안에서 혼자 하는 방식으로 이제 시공을 할 건데 한번 프로페셔널하게 한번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야, 이게 진짜 썬팅이구나. 썬팅은 진짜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딱 화면으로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면지를 안 까고 말아요.
그냥 이면지 안 깐 거예요. 다 필름 그대로, 필름 그대로 말아서 이제 세척을 해서 이제 안에 들어가서 붙이는 거죠. 붙이는 건데 이 또 차가 유리가 또 엄청 커요. 엄청 커갖고 뭐 조금 작으신 분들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참고로 키가 188, 리치도 엄청 길어요. 혼자 그냥 딱 들어가는 거죠. 자, 똑같은 방식으로 아까 제가 청소는 아까 미리 해놨으니까 깔끔하게 청소 마무리 한 번 더 하고, 자, 이거는 이제 제가 하는 방식, 제가 추구하는 방식, 이면지 안 떼고 깔끔하게 필름 있는 그대로 붙일 거예요. 프로페셔널하게 갑니다. 아이고 힘들어. 유리가 엄청 커가지고 혼자 하기 힘들어요. 힘들어. 근데 썬팅은 둘이 하는 것보다 혼자가 훨씬 낫거든. 깔끔하고 먼지도 안 나고. 자, 그리고 빗자락. 야, 이거 아이템 좋아요. <laughs> 나 이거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게 아주 좋아. 센터도 잡히고 이 안에 공기층을 빼주니까 이거 아주 좋은 거야. 이거 사용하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이런 거 크게 잘라갖고 붙인 것도 이것도 또 노하우지. 응? 딱 맞추는 것보다 이만큼 더 필름을 크게 잘라갖고 붙이는 것도 더 이쁘다는 거지. 어? 프로처럼. 응? 자, 뭐 이런 방식으로 하면 뭐 씨, 먼지 하나도 안 들어가지. 완벽하지 진짜. 밖에서 이면지 다 떼고 들어가갖고 하면 그거는 아무나 다 할 수 있는 거거든. 근데 시공을 한 이후에 시공자가 만족을 해야 돼요. 대충이 아닌 그냥 눈 가리고 아웅이 아닌 문제가 있으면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먼지가 안 들어가게 하는 시공으로 해야 되는 거고. 먼지 하나 이 눈앞에 하나 들어가 있으면 엄청 불편하거든. 불편하고 이거 하나 때문에 무조건 크레임이 걸린다고 봐야 돼. 최대한 썬팅은 먼지 없는 시공으로 해야 된다는 거지. 완벽하게.
어떻게 썬팅 만족하십니까?
아주 좋아요. 썬팅은 버텍스 신방점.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시공하는 방식이 시공자마다 다 틀릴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추구하는 시공 방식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뭐 아무나 다 하는 시공 방식인데 요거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잘못된 건지. 이 안에 공기 중에 우리가 박수만 쳐도 먼지가 나는 것처럼 밖에서 이면지를 떼고 들어가는 방식으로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방식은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잘못된 방식은 아닌데 거의 대부분 이러한 방식을 선호하거든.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이면지를 이렇게 까고 들어간단 말이야.
뭐야?
까고 들어가면 안 좋아.
오빠만
먼지가 엄청 들어가요. 근데 또 이렇게 또 해가지고 잘하는 분들도 많아요. 잘하는 분들도 많은데 나는 제가 추구하는 시공 방식은 아니라는 거지. 놓고 또 이쪽으로 가서, 근데 씨, 애들 보니까 이거 손톱으로만 까던데 이거 어떻게 손톱으로 까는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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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네. 손톱으로 되네. 아예 물을 좀 빼서 자, 놓고 이면지를 다 까서 들어가는 거지. 그러면 이러한 방식으로 시공을 하면 솔직히 좀 프로페셔널하지가 않다는 거지. 깔끔하지가 않다는 거지. 이런 이면지를 다 까고 가서 또 말아서 말아서 들어가는 방식인데 저는 이런 방식을 선호하지 않아요. 비추. 이렇게 하지 마요.